제일 많이, 제일 강렬하게 느끼는 게 그 작업하는 순간인 것 같아요. 너무 이상한, 이상한 눈으로, 이상한 눈으로 나를 봤고, 그랬더니 이제 사람들이 그걸 열어보고 이게 너의 웃음이라고? 그러면서 저는 아티스트 키야킴이고요. 이천팔 년부터 뉴욕에서 지금까지 계속 활동하고 있습니다. 나는 웃음을 나눠줘야 되겠다, 사람들한테. 그러고 그냥 무작정 첼시로 뛰쳐나간 거예요. 제가 그 스튜디오에 가지고 있었던 그 material들을 그걸 싸서 들고 나가서 첼시에 나가서 이게 나의 웃음이라고 준 거죠.
I'm afraid of a spider, but now it's like peace.
It works. I laugh. I laugh. It's fabulous. Oh my God.
Material은 기본적으로 제가 어, 제 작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 초등학교 때부터 그 패션 매거진들을 계속 수집했었고, 그리고 그 모델들의 어떤 그 아웃핏, 그 의상들을 따라했었고, 제 시각적인 어떤 스탠다드가 형성이 됐던 것 같아요. 제 일상의 어떤 동선이나 일상에서 어떤 발견이나, 저는 그거를 채집이라고 하거든요. 내지는 응시. 어, 제가 그렇게 응시하게 만드는 것들 다 모아져서 하나의 작업이 되는 것 같아요. 그 순간의 어떤 감정, 어떤 물체, 어, 어떤 소리, 온도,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같이 모아져서 assemblage, 그러니까 assemblage 내지는 mixed media라고 하거든요. 어, 그런 작업으로 저만의 어떤 방법으로 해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일 많이, 제일 강렬하게 느끼는 게 그 작업하는 순간인 것 같아요. 나에게 어떤 궁금증이 있어. 그래서 나에게 나한테 질문을 던지는 거야. 근데 그 답을 작업에서 찾기도 하고, 어, 그 작업을 위해서 어떤 나아가는 그 과정에서 찾기도 하고, 그렇게 끊임없이 저는 제 작업들이 어떻게 이렇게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뉴욕에 온 지 거의 한 십 년째 돼가는데, 이렇게 구획을 나눠서 작업의 형태들이 계속 십 년간 이렇게 계속 보여졌다면, 이번 전시는 그것들이 정말 하나의 큰 그림을 그리면서 총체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전시가 된 것 같거든요. 음... 웃음이 결국은 내가 살겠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노력했던 하나의 그 첫 그 단추? 어, 그냥 마냥 나락으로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근데 부모님의 부재가 나한테 가르쳐줬던 거는 그냥 인간의 삶 전체 그림이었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그 웃음이라는 게 우리 아빠랑 어렸을 때 제가 너무나 그 소중한 커뮤니케이션이었던 것 같거든요. 나 어렸을 때 어땠어? 내가 이제 물어보면 어, 아빠가 너한테 너무 잘해줬어. 그, 그러니까 내가 어땠어가 아니라 아빠가 너에게 너무 많이, 너한테 너무 잘해줬어. 그 근원은 아빠가 나를 그렇게 즐겁게 해줬더, 해줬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웃었던 것 같고, 지금도 그 웃음에 대해서는 어, 관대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스스로가? 진짜 우, 너, 네 웃음 때문에 사람들이 다 너 다, 다 알아봐. <laughs> 어, 이 정도로 또 웃음에 대한 또 그 웃음이라는 게 또 굉장히 나의 아이, 아이덴티티의 또 한 영역이 이미 돼버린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다른 사람들에게도 인식되는 나의 하나의 아이덴티티? 스스로가 관대하고, 근데 결국 그 웃음이 흘러서 다른 사람한테까지 흘러갔고, 그 사람의 기쁨이 됐고, 또 그것이 또 다시 또 나, 내가 또 audience가 돼서 그 사람들한테 그 행복감을 내가 다시 돌려받은 거예요.
Think I can. <laughs> And maybe that's good. <laughs>
I have never met anybody like her. Her personality, her spirit, her craziness in a positive way.
It's definitely an evolution from what I have known before, because like it, it's gone from the level of the object to the level of the whole environment, which is really interesting.
I like the jewelry because I love jewelry. Um, and the way she puts things together, the little spoons, um, the, her, the way that she'll label things. Um, one of the other things I think is my favorite is just her little button, you know, that this is my laugh. Um, and it's, it's presented in a very formal, formal way, um, and it's part of her life.
이게 나의 웃음이라고 준 거죠.